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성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어, 용접 손상 진단 말씀드리는데, 이번에는 이제 cold crack 쪽에, cold crack 중에서도 hardening crack, 단단해지면서 crack 된다 그런 얘기죠. Crack, cold crack due to welding, welding이 할 때 cold crack이 일어난 거, welding 때문에 pipeline under construction, 파이프라인을 건설하고 있는데 음, 영하 오십 도, 뭐 시베리아 쪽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예. 출전은 우리 미카엘 폴 교수님, 하여튼 예, 북쪽에 아주 추운 지방에서 이렇게 할 때 결국 예, cold crack이 발생되는데, 결국 hardening crack은 마르텐사이트 생성이겠죠. 예, 용접 후 어, 급냉부에, 급냉부 주로 이제 예, 조립 해즈, 급냉 하즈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떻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요. 요거는 이제 리버티 자, 화물선, 자유라는 화물선인데요. 예, 그때 이제 보시면 이게 선체가 아예 절반으로 그냥 칼로 자르듯이, 자르듯이 완전히 부러졌어요. 아, 이런 사고가 일어났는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리 동경공업대학에서 나온 자료가 있어서 제가 한번 예, 참 예, 번역을 해봤습니다. 리버티호의 취성 파괴 이제 돼 있는데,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을 수행한 국가 프로젝트로서 전체 용접하는 전시표준선 만 천 톤짜리 화물선을 연속 블록 건조를 계획하고, 일본과 미국의 전쟁을 노릴 계획으로 천구백사십 년부터 본격 생산에 돌입해서 천구백삼십구, 천구백사십오, 육 년간에 이천칠백 약 척이 만들어졌답니다. 예, 사십 년 사월 일일까지 리버티의 취성 파괴 손상 사고 천삼십일 건을 보고, 그러니까 이천칠백에서 천삼십이니까 한 절반 못 되는 정도의 보고가 일어났고요. 이백 척은 완전 침몰이나 또는 사용 불능, 중대한 손해를 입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스케넥터디호라고 이제 리버티호라는 어떤 전체적인 대표 이름이고, 그 후에 이제 거기에 이름 하나씩 붙였겠죠. 스케넥터디호라고요. 어, 리버티의 범위 들어가는 거라고. 한 척, 이 한 척으로 해안의 교류 중에 돌연 경험을 낸 것도 전체가 완전히 두 조각으로 절선됐다는 거죠. 우리는 강재의 용접 위험의 파괴 인성의 부족에 의한 취성 균열의 발생과 진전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이에 대량 사고는 실로 고가의 막대한 세기의 대실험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취성 파괴에 대해서 귀중한 지식을 세계에 보여주게 되고 이것이 파괴역학의 체계화로의 출발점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 이렇게 해서 절반이 뚝 부러졌습니다. 예. 취성 파괴, 취성 파괴의 특성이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잘라지는 거죠. 스케넥터디호. 그래서 리버티의 취성 파괴 원인에 대해서 현재 어떻게 이제 분석했냐면, 용접성 불, 용접성 불량이 주원인이고 이거, 이것에 더하여 두 번째 응력 집중을 발생시키는 구조 설계 불량, 그리고 세 번째 용접 시행 불량이 이 차적 원인이라고 생각되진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리버티의 취성 설계 체계적 용접성이 좋은 강, 용접성 강이 개발되어 사용되게 되어 있고요. 이것은 저온 노치 인성의 확보 이외에는 없는데, 저온 노치 인성의 금속학적 개선책, 예를 들면 탄소를 낮춘 거죠. 탄소를 낮춰서 탄소 당량을 낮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탈산원소인 망간, 규소 첨가 등은 용접 균열의 방지에도 유효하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나름대로 한번 원인 분석 및 대책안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용접성 불량이라는 것은 결국 탄소 당량, 탄소량이 많다는 거고, 그래서 탄소량과 탄소 당량을 저하시키는 거, 이게 대책이 되겠고요. 응력 집중 발생되는 부분은 급격한 단면 변화 및 노치가 있는 것을 완만한 변화, 노치를 제거하는 거. 노치가 있더라도 완만한 노치, 스무스한 노치, mild notch로. 용접 시행 불량은 전열 후열 생략했다면 전열 후열 시행. 그러니까 주로 전열 쪽이죠. 미리 예, 마르텐사이트 생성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밑에 전열 처리를 해줘야 되니까 전열 또는 후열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예, 대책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래서 어떤 리버티의 취성 파괴 관련돼서 이렇게 나온 자료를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